한때는 잊었다고 생각했던 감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심장이 살짝 떨릴 때가 있죠. 그 순간 깨닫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설렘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걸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심리 전문가 이정희입니다. 수십 년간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며 느낀 건 하나였습니다. 사랑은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다만 표현이 조금 달라질 뿐이죠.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아줌마들이 사귀고 싶은 남자에게 하는 말, 그 속에 숨은 진심과 신호들 말이죠. 그녀들이 무심히 던진 말 한마디엔 마음의 떨림, 그리움, 그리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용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 역시 누군가의 말 속에서 오래된 설렘을 다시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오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일. 감춰왔던 불꽃, 그녀의 말 한마디 속에 숨은 유혹. 나이가 들어도 마음속 불씨는 쉽게 식지 않습니다. 다만 겉으로 드러내지 않을 뿐이죠. 조용히 웃으며 던진 한마디, 그 말투 참 따뜻하네요. 그 안에는 단순한 칭찬보다 더 깊은 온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당신이 내 시선을 끌었다는 신호가 담겨 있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여사님은 평소 회사 동료에게 무심히 건넨 인사 한마디가 마음에 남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얼굴이 좀 밝네요. 그 말을 건넨 순간 그녀 스스로도 모르게 두근거렸다고 하죠. 말은 평범했지만 그 속엔 당신이 내 눈에 들어왔어요 라는 숨은 의미가 스며 있었습니다. 중년 이후의 호감은 불꽃처럼 번쩍이는 게 아니라 잔잔한 불씨가 천천히 피어오르는 과정입니다. 눈빛보다 손짓보다 오히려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더 큰 온도를 지닙니다. 그녀의 말이 언제나 부드럽게 흘러가지만 그 끝에는 미묘한 떨림이 섞여 있습니다. 그녀는 굳이 좋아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요즘은 그런 대화가 좋더라처럼 마음을 비추는 거울 같은 문장을 남깁니다. 이 말에는 당신과의 대화가 편하고 즐겁다는 신호가 숨어 있죠. 이렇듯 감춰왔던 불꽃은 단어의 틈새에서 피어오릅니다. 이성적 긴장보다는 정서적 온기가 먼저 스며드는 시기. 그녀의 말은 유혹이라기보다 내 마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그녀가 말을 걸 때 그 안의 온도를 느껴보세요. 그 따뜻함이야말로 중년이 다시 설렘을 느끼게 하는 진짜 불씨입니다. 이. 주말에 뭐 하세요? 일상 속에 숨어든 달콤한 초대. 주말에 뭐 하세요? 이 질문은 겉으로 보면 가벼운 인사 같지만 마음의 문을 살짝 두드리는 초대장입니다. 누군가에게 이 말을 건넸다는 건 이미 그 사람의 주말이 궁금하다는 뜻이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육 세 박 여사님은 직장에서 친해진 남자 동료에게 어느 날 불쑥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요즘 주말에는 주로 뭐 하세요? 그저 호기심으로 던진 말이었지만 돌아오는 대답에 괜히 설렘이 일었다고 합니다. 이성 간의 마음은 이렇게 일상의 대화 속에서 슬그머니 피어오릅니다. 중년의 연애는 화려한 고백보다 소소한 일상 대화 속에서 더 큰 진심을 전합니다. 주말이라는 단어는 혼자 있는 시간 속 빈자리를 건드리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그 사람의 일정이 아닌 그 사람의 마음을 알고 싶었던 겁니다. 혹시 나와 함께할 틈은 없을까? 라는 의미를 돌려 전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질문 뒤에는 언제나 나도 그 시간을 함께하고 싶다는 미묘한 기대가 깔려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대화는 하나의 시험일지도 모릅니다. 상대가 웃으며 별다른 계획 없어요 라고 대답한다면 그 순간 마음의 문이 살짝 열립니다. 그녀의 미소는 그 틈새로 스며드는 햇살처럼 따뜻해지죠. 이성적 표현 없이도 충분히 느껴지는 미묘한 기류, 그것이 바로 중년의 매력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누군가의 주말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녀의 질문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마음이 내미는 가장 다정한 초대입니다. 삼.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아요? 마음의 빈자리를 찾는 신호. 이 질문은 겉보기엔 걱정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마음의 거리를 재는 말입니다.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아요? 그녀는 상대의 외로움을 묻는 동시에 자신의 빈자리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오래 알고 지내던 친구에게 어느 날 이런 말을 꺼냈다고 합니다. 요즘은 혼자 있을 때가 많죠? 전 그런 시간들이 요즘 유난히 길게 느껴져요. 그 말 안에는 당신이 생각날 때가 많아요라는 의미가 숨어 있었습니다. 중년의 외로움은 단순히 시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무게 속에서 공감할 사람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군가의 일상을 묻는 그 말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공감의 손짓입니다.
이성 간의 대화에서도 이 질문은 특별한 울림을 가집니다. 서로의 고독을 인정하는 순간 두 사람의 거리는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그녀는 외로움을 나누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함께라면 덜 외로울 수 있다는 마음을 전하는 겁니다. 말 한마디로 벽이 허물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녀의 부드러운 시선, 조심스러운 어조, 그리고 그 말의 여운. 그 속에는 단순한 위로가 아닌 당신은 내 마음에 들어왔어요 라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결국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아요? 라는 질문은 사람의 외로움을 묻는 동시에 함께할 용기를 건네는 말입니다. 그녀의 진심은 외로움이 아니라 다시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고 싶은 그리움입니다. 사. 여자한테 인기 많죠? 장난처럼 던진 진심의 탐색. 이 한마디는 겉으론 장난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진심이 움직입니다. 여자한테 인기 많죠? 라는 질문은 농담처럼 가볍게 들리지만 그 속에는 당신이 내 눈에 들어왔어요 라는 고백이 숨어 있죠. 서울의 오십사 세 윤 여사님은 회사 동료와 점심을 먹던 자리에서 무심히 이 말을 꺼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 말투면 여자들한테 인기 많겠어요. 그 순간 상대는 웃었지만 그녀는 괜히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고 합니다. 말은 장난이었지만 마음은 진심의 문턱에 닿아 있었던 거죠. 이성 간의 호감은 종종 이렇게 농담의 옷을 입습니다. 직접적인 표현 대신 웃음 속에 감정을 숨기는 이유는 거절의 두려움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년의 사랑은 솔직함보다 여백의 언어를 더 잘 이해합니다. 너무 빠르지 않게, 그러나 분명히 다가오는 감정의 리듬이 있죠. 그녀의 질문에는 확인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도 이렇게 다정한가요? 아니면 나한테만 그런가요? 이런 마음이 농담의 형태로 조심스럽게 흘러나오는 겁니다. 이런 순간 상대의 미소 하나가 많은 답을 줍니다. 진심이 통하면 눈빛이 먼저 반응하죠. 그녀의 말이 농담이 아니라는 걸 알아채는 순간 두 사람의 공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여자한테 인기 많죠? 라는 말은 결국 감정의 탐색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떠보는 동시에 자신의 감정을 슬며시 비추는 거울 같은 말이죠. 그녀는 말로는 웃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나는 당신이 좋습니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 이상 요란하지 않습니다. 대신 작은 말과 미묘한 표정 속에서 서로의 진심을 읽어냅니다. 그녀의 농담은 그저 가벼운 말이 아니라 조용한 고백의 시작입니다. 어, 술 마시면 어떤 스타일이에요? 경계를 허무는 은밀한 호기심. 이 질문이 오가는 순간 대화의 공기는 살짝 달라집니다. 술 마시면 어떤 스타일이에요? 그녀의 말투는 장난스럽지만 마음은 이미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있죠. 부산에 사는 오십칠 세 정 여사님은 회식 자리에서 친한 남성 동료에게 이 말을 던졌다고 합니다. 술 마시면 말 많아지는 편이에요? 아니면 조용해져요? 그냥 분위기상 건넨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미묘한 기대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술은 종종 경계를 허무는 상징으로 등장합니다. 그녀가 궁금한 건 술자리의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솔직한 면일지도 모릅니다. 중년의 마음은 더 이상 겉모습에 끌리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속에 감춰둔 진심과 온기를 보고 싶어 하죠. 이 질문은 당신의 진짜 모습이 궁금해요라는 부드러운 표현입니다. 서로의 거리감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그 사이에 흐르는 공감의 온도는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이성적인 긴장감은 바로 이런 순간에 만들어집니다. 직접적인 말은 없지만 묘한 시선과 짧은 웃음이 오가죠. 그녀는 여전히 품위를 지키지만 그 안에는 당신이 편하네요라는 말 없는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술이라는 소재는 결국 마음의 경계선을 시험하는 장치입니다. 그녀는 그 경계 너머에 있는 진심을 보고 싶은 겁니다. 술 마시면 어떤 스타일이에요? 라는 질문 속엔 당신과 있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일까 하는 자기 호기심도 숨어 있습니다. 결국 이 질문은 가벼운 농담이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이 닿기 시작한 순간 경계를 허무는 다리 같은 말이죠. 그녀의 미소 속에는 이미 대답을 알고 있는 듯한 여유가 있습니다. 그 온도는 조심스럽지만 분명히 따뜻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나이와 상관없이 여전히 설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조금 더 조용하고 깊고 단단해질 뿐이죠. 이 영상에서 이야기한 그녀들의 말 주말에 뭐 하세요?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아요?
술 마시면 어떤 스타일이에요? 그 속엔 모두 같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내 마음속에 들어왔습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예전처럼 요란하지 않습니다. 대신 눈빛으로 전하고 말 한마디로 알아채는 감정이 더 진하게 남습니다. 그녀의 농담은 진심의 포장이고 그의 미소는 대답의 신호입니다. 이렇듯 마음이 먼저 닿는 순간 눈빛이 대화를 대신하게 되죠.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다시금 누군가를 향해 마음이 움직이는 그 자체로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그녀가 건네는 부드러운 질문 하나하나에 담긴 따뜻함, 그 속에서 당신도 혹시 잊고 있던 설렘의 감정을 다시 떠올리셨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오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이야기 댓글로 들려주세요.